안녕하세요. 김라윤입니다. 자, 오늘 같이 배우실 작품은 Azizam Absolute Beginner 레벨의 작품입니다. 삼십이 카운트 포워드 댄스, tag restart는 없습니다. 자, 본동작부터 섹션 일 사이드 터치, 오른발 사이드, 왼발 터치, 왼발 사이드, 오른발 터치, 오른쪽으로 vine step, 오른발 사이드, behind, 사이드, 터치. 자, 섹션 일 카운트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칠, 팔. 자, 섹션 일 옵션 있습니다. Vine step 대신에 rolling vine turn, 오른쪽으로 오른발 forward 사분의 일 턴, 다시 오른쪽으로 이분의 일 턴 하시면서 왼발 back, 다시 오른쪽으로 사분의 일 턴 하시면서 오른발 사이드, 왼발 터치. 자, 옵션 카운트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칠, 팔. 섹션 이 왼발부터 사이드 터치, 왼발 사이드, 오른발 터치, 다시 오른발 사이드, 왼발 터치, 왼쪽으로 vine step, 사이드, behind 하시고 왼쪽 사분의 일 턴 보시면서 왼발이 forward 하시고 오른발 scuff. 자, 섹션 이 카운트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육, 칠, 팔. 섹션 이도 옵션 있습니다. 사이드 터치까지는 동일하고 vine step에서 rolling vine turn으로 왼쪽으로 왼발 forward 하시고 다시 왼쪽으로 이분의 일 턴 하시면서 오른발 back, 그래서 다시 이분의 일 턴 하시면서 왼발 forward step 하시고 오른발 scuff. 자, 섹션 이 옵션 counting. 자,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육, 칠, 팔. 삼, 왼발 scuff 끝난 상태에서 오른발부터 walking 세 번, 오른발 walk, 왼발 walk, 오른발 walk 하시고 왼발 킥, 자, 뒤로 왼발 back, 오른발 back 하시고 왼발 coaster step, 왼발 back, 오른발 together, 왼발 forward. 자, 섹션 삼 카운트, scuff 한 상태에서 자, 일, 이, 삼, 사, 오, six, seven and eight. 섹션 사 V-step 오른발 사선 방향으로 아웃, 왼발 사선 방향으로 아웃. 다시 오른발 in, in 하시고 오른발 앞으로 다시 한번 V-step처럼 하시는데 살짝 jumping 하시면서 아웃, 아웃 하시고 박수 하시고 다시 뒤로 in, in 살짝 점프하시면서 들어오시고 박수. 자, 카운트 원, 투, 쓰리, 포 and five, six and seven, eight. 자, 풀 카운트 원, 투, 쓰리, 포, 파이브, 식스, 세븐, 에잇. 원, 투, 쓰리, 포, 파이브, 식스, 세븐, 에잇. 원, 투, 쓰리, 포, 파이브, 식스, 세븐 and 에잇. 원, 투, 쓰리, 포 and 파이브, 식스 and 세븐, 에잇. 자, 두 번째 wall.
One, two, three, four, five, six, seven, eight. One, two, three, four, five, six, seven, eight. One, two, three, four, five, six, seven and eight. One, two, three, four and five, six and seven, eight.
자, 세 번째 wall. 원, 투, 쓰리, 포, 파이브, 식스, 세븐, 에잇. 원, 투, 쓰리, 포, 파이브, 식스, 세븐, 에잇. 원, 투, 쓰리, 포, 파이브, 식스, 세븐 and 에잇. 원, 투, 쓰리, 포 and 파이브, 식스 and 세븐, 에잇. 자, 네 번째 wall. 원, 투, 쓰리, 포, 파이브, 식스, 세븐, 에잇. 원, 투, 쓰리, 포, 파이브, 식스, 세븐, 에잇. 원, 투, 쓰리, 포, 파이브, 식스, 세븐 and 에잇. 원, 투, 쓰리, 포 and 파이브, 식스 and 세븐, 에잇. Tag restart는 없습니다. 오늘도 라라라인댄스와 함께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.